낭만주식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5월 2일, 6월 2일 오후 7시 43분 지난 시점입니다. 6월 3일인 내일은 대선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소중한 투표, 선거 꼭 하시길 바라고요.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 안 한다라는 것이 지금 시대에 뭔가 금단의 영역처럼 느껴지는데, 어찌됐든 본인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내일 선거 꼭 잘 하시고, 지금 현대마린솔루션, HD 현대마린솔루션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나갈 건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선거 이야기를 굳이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저는 6월 3일 내일 대선이 일어난 이후부터는 우리 증시가 좀 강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겠지만 오늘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주식들이 하락을 하는 경향성을 보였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증시에서 조금 매도세를 일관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요. 우리나라가 지금 6월 3일 대선 시점으로 해서 정치적인 불안정성, 사실 계엄하고 계엄이 잘못이건 아니건 누가 하는 게 옳든 아니든 결국에는 이 정치적인 리스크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 정치 리스크가 해소되는 그 기대감을 바탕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증시에 강하게 유입되었었던 모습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는 재료 소멸이다 라고 이제 주식시장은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 전반적으로 하락이 나왔던 거고요. 게다가 지금 트럼프가 미국에서 어떤 관세에 대한 부분 있죠. 이 관세에 대한 부분들이 미 법원에서 이제 너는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대통령의 권한을 넘어섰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 이제 항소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그래가지고 일단 보류를 시켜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증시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6월 3일 대선 이후에는 여러 가지 방향성으로 우리 증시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최근 금융지주사 상당히 잘 오르는데 상법 개정에 대한 기대감을 바탕으로 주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결국에는 증시 부양 정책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우리 증시 저평가된 종목들이 상승하기에 너무 좋은 여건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부동산 관련해가지고 정책적으로 좀 살려나가는 분위기가 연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GS건설이라는 종목을 제가 익절을 했었는데요. 이것 또한 결국에는 건설 쪽으로 돈을 넣어줄 때 가장 빠르게 유동자금이 좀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지속적으로 연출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간에 30조가량의 추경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추경을 진행하게 되면은 시중에 돈이 풀리게 되면서 경제가 좀 살아나는 효과를 만들 수 있게 되겠죠. 경제가 좀 살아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시중에 돈이 풀린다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좀 괜찮은 부분으로 전개가 되어 가려면 결국에는 뭐 경제 전반적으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긴 하겠지만, 이 돈이 풀린다라는 것만으로, 유통량이 확대된다라는 것만으로 증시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거의 100%에 가깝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이 시점에 가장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확실하게 내 돈을 지켜나가려면 저평가된 종목을 잡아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후에 증시의 안정적인 종목을 찾아가는 게, 산업군을 찾아 들어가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대마린솔루션은 저평가된 종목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았을 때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거죠. 현대마린솔루션은 엔진 부품 사업으로 계속 성장을 예고한다 라는 내용이에요. 요건 이제 제가 댓글로 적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되는데 상당히 뭐 간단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엔진에 관련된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여기 친환경 엔진에 대한 부분에서 2차전지와 같은 모습을 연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 부분 반드시 좀 파악을 해두셔야 되겠다. 자, 거기 그 다음으로 이제 이 뉴스를 또 보시면은 올해 이제 200억 수주 임박해 있다. 200척 수주 임박해 있다. 현대마린솔루션이 친환경 엔진 개조의 영토를 넓힌다. 이 내용 또한 여러분들 자세히 읽어보시면 좋겠는데, 결국에는 제가 계속해서 항상 말씀드리던 IMO 국제해사기구 쪽에서는 친환경 선박이 아니고선 이 해양에, 이 바다에 선박을 띄울 수조차 없게 하는 정책을, 방향성을 잡아나가고 있다. 그래서 오래된, 오래된 선박에 대해서도 개조 수리 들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지금 들어오는 친환경 선박이 아닌 부분들 또한 개조가 꾸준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선박의 라이프 사이클까지 담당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기 때문에 현대마린솔루션은 지금이 저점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이 현대마린솔루션이 월봉 차트를 통해서 보았을 때 여기가 전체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연기금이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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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속적으로 순매수를 이어나가며 전체적인 큰 물량을 만들어 나가고, KKR 쪽에서 계속해서 매도가 나오더라도 순식간에 매수 수요가 쏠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모습이 저는 이러한 부분들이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여기가 전부 매집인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서 나눠드리는 거고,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다 보시고 나면 아, 이 정도 가격까지 가는 건 식은 죽 먹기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전에 이 가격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돌파 overshooting 나왔다가 주가 무너졌죠. 여기는 이 베타값이 적은 상황에서의 목표 가격이었고요. 지금은 이 베타값이 충분히 높기 때문에 이 가격까지는 충분히 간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다. 하지만 이 가격을 돌파할 때 새롭게 적정가치 평가를 한번 더 할 거고요. 근본적으로 어차피 이 조선산업, 조선기자재 산업 이쪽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서야 다가오는 현대마린 솔루션에 우리가 딴지를 걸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이 이후에도 overshooting이 강하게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일단 이 가격 아래에선 좀 꾸준하게 매집을 하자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가격이 적힌 자료는 010-5741-1740번호로 여러분들이 HD자료2, HD자료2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이 자료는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낭만주식에게 연락을 남겨서 이 현대마린솔루션 자료, 네이버 자료, SK바이오팜 자료 전부 전달받았습니다 라고 9개월 전부터 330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채널은 정말 투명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해나가면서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 참된 유튜버다 라고 이렇게 100% 무료로 받았다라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330분의 댓글을 바탕으로 저는 제 채널을 꾸준하게 키워나가면서 10,000명, 2만명, 10만 명, 50만 명까지 채널을 쭉쭉 늘려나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자료를 만들어서 전부 전달드리고 여러분들과 투명하게 소통하는 과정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제 채널 구독자 수가 993분이신데 지금 330분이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낭만주식과 함께 소통, 이 힘을 얻어 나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이 구독자분들처럼 댓글을 남기실 수 있게 이 자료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를 100% 무료로 받으신 분들은 이 게시물 탭에 들어가셔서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 말고 연락 남기셔서 자료 확인하시고 적정 가격이 어디에 선정되어 있는지 전부 여러분들 계산하시고 대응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010-5741-1740번호로 HD자료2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이 자료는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이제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한 주가 시작이 됐죠. 장대 양봉 캔들 요 이후에 지금 조정 기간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량이 사실상 거의 없는 수준이죠. 하루 1거래일밖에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11만 7천 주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 가격 구간이 정말 중요한 가격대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한 번에 돌파해내기는 쉽지 않아요. 물론 이전에 여러 차례 돌파 시도를 했었는데요. 자, 지금 일봉 차트를 통해서 보시면요. 거래량이 한 번에 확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중요하신 게 이제 일목균형표를 추가를 해보시면 바로 알아내실 수가 있죠. 파란 구름을 돌파하고 일정분 상승이 나왔다가 눌려주면서 기준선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계속해서 기준선을 지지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한번 이때 떨어질 때는 KKR 얘네 때문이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떨어졌더라도 결국 구름대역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기조는 상당히 강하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 눌렸다 가더라도 이상하진 않지만 이 자리를 지켜주면 주가는 지속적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박스 구간은 이탈하지 않은 상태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다가 레벨업을 위한 거래량 마지막 매집을 가지고서 주가를 들어 올릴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기술적으로만 봐도 이 가격 구간, 직전 고점이라기보다 역사적 고점, 여기는 돌파를 해서 강하게 상승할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가격은 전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자, 이제 수익을 낼 준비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에 대해서 재평가를 하는 시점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HD 자료 3에 대한 부분들도 일단 여러분들 기대를 하시고, 일단 자료 2는 꼭 가져가셔서 적정 가격이 얼마인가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대마린솔루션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키워드 엔진으로 가겠습니다. 엔진이라기보다 친환경 선박으로 하겠습니다. 친환경 선박이 지금 앞으로 다가오는 현대마린솔루션의 전성기를 만들어줄 소재 중에 한 가지다 라고 좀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네요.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내일 여러분들 선거 잘 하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통해서 우리가 나 한 명이 바뀐다라고 세상이 바뀌지는 않지만 내가 이제 투표를 하는 이 한 표가 어떻게 또 세상을 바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선거 관련해서 누군가를 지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진 않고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지지하고 누군가가 우리나라를 더 잘 이끌어 갈 것 같다라는 현명한 판단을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 단지 누군가에게 선동당하거나 누군가 다른 사람들의 가치관, 누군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여러분들의 어떤 가치관을 휘두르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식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기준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조사하는 것들을 나눠드리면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생각, 여러분들만의 이 매매 기준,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자료를 만들어서 전달 드리는 거니까 자료는 꼭 한 번씩 다 읽어보시면서 스스로 팩트체크도 해보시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낭만 주식은 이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나는 이 부분은 동의하고 이 부분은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까지 봐도 되겠다, 혹은 나는 이 부분 전부 동의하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내가 알고 있는 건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까지 적용되면 더 높은 가격까지 가겠구나, 이렇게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똑똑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와 다른 사람을 지지한다 라고 해서 우리가 가족이 아닌 건 아닙니다. 우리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는 누가 대통령이 되든 결국에 부자가 되어서 낭만 있는 하루하루를 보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하루는 푹 쉬시기 바라고 소중한 한 표는 꼭 투표하시길 바란다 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